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다른 얘기를 하나 해보면 소련은, 러시아는 믿을 수 없는 나라입니다. 여러분, 먼 나라 우크라이나, 유럽에서 푸틴, 다시 말하면 러시아의 거짓말과 술수와 믿을 수 없는 신뢰가 없는 나라라는 거, 거기서만 찾지 말고 당장 우리 이 한반도에서도 러시아는 믿을 수 없는 나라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첫째로 아관파천이라는 아픈 역사가 있습니다. 고종이, 임금 고종이 이 도대체 청나라도 안 되고 일본도 안 되고 그러니까 러시아에 가면 자기가 보호를 받을 것이다 해가지고 자기 와이프 민비가 아내가 죽어버리자 무서워가지고 어디로 피신했냐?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을 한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뒤에 러시아가 이 고종을 잘 케어할 텐데 보시다시피 역사가 증명하는 것처럼 하나도 러시아는 조선을 도와준 것이 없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 노일전쟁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한반도는 세계대전의 한복판에 그 영토가 되어버렸어요. 전장이 되어버렸어요. 노일전쟁의 전장이 되었죠. 청일전쟁의 전쟁터가 되어버렸죠. 이 차 세계대전의 전쟁터가 되어버렸죠. 이렇게 정말로 비극적인 나라가 이 대한민국인데, 노일전쟁 때 또 일본과 전쟁을 하면서 여러 가지 한반도에 해악을 끼친 나라가 러시아다, 이런 얘기입시다. 여러분, 미소공동위원회라고 아시죠? 미소공동위원회는 철저하게 미국이 한반도가 스탈린한테 농락당한 회의장입니다. 러시아 푸틴의, 러시아의 신뢰성 문제를 얘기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얘기가 연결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미소공동위원회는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이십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음 다음 달 오월 하순경에 끝났는데, 미소공동위원회 목적이 뭐인지 여러분 아세요? 한반도에 통일정부를 세워주자라는 목적에 의해서 미국과 소련이 회의를 한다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삼월 이십일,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이십일 전에, 한 달 보름 전에 이미 북한은 스탈린의 지령에 의해서 정부가 섰습니다. 이름이 뭐냐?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였습니다. 여기서 임시라는 얘기는 여러분 머릿속에 둘 필요가 없어요. 그것은 그냥 수사입니다. 실제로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어째서 북조선 삼팔선 이북의 정부냐? 증거가 있습니다, 여러분. 첫째로 위원장 김일성이가 맡고 있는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에서 한 일, 첫째, 토지개혁입니다. 두 번째, 화폐개혁입니다. 세 번째, 법령 제정입니다. 네 번째, 군대 양성입니다. 다섯 번째, 경찰 양성입니다. 이게 일개 위원회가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이것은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이미 북한에는 정부가, 국가가 서 있다 이 말씀이옵시다. 그런데 스탈린의 신복 스티커 프론자 통일정부가 세하니 결국은 북쪽은 우리가 지배를 하고 있고 남쪽은 미군 너희들이 하고 있으니 우리 회의를 하자. 이게 바로 미소공동위원회란 말이에요. 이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하고 싶은 것입니다. 소련은 믿을 수가 없다. 그래서 당시에 이 소련의 음모를 거의 국내 인사 중에서는 유일하게 이런 소련의 음모를 알아차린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이승만 장로님이었다 이 말이에요. 유일하게 이승만 장로만, 이승만 박사만 저거 미소공동위에 소용없다. 속는 거다. 이미 북한에는 정부가 섰다. 그래서 우리 남쪽만이라도 임시정부 혹은 위원회라도 만들어서 소련이 점령하고 있는 북한을 우리가 회복해야 된다. 이 말을 한 게 바로 이승만 박사고 그게 그 유명한 정읍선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읍발언이라는 게 이렇게 위대하고 지금도 그게 과소평가가 되고 있어요. 당시 천구백사십육 년 유월 삼일 정읍발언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날 경향신문, 동아일보 이런 등등 이승만을 싸잡아 비난이 아니라 지가 삼팔선 이남에 정부를 세워서 권력을 잡으려고 아주 권력에 환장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승만을 매도하고 있어요. 신문 보세요. 다음날 신문 유월 사일 날짜, 유월 오일자 경향신문, 동아일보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이승만을 매도를 하고 이승만은 권력의 화신이다. 지가 권력 잡기 위해서 반쪽짜리 정부라도 나라라도 먹고 싶어서 권력에 아주 미쳐가지고 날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역사입니다. 이게 소련의 음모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할 말이 많고요. 더 궁금한 것이 있으면 내년 삼월 중순에 개봉되는 하버우만의 약속을 한번 보십시오. 영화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제가 한 말을 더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Anyway, 이렇게 소련은 믿을 수 없는 나라고 남의 약점을 치고 들어가는 나라다. 나라다. 그게 드디어 유럽도 말려들었다. 노르트 스트림이라는 가스관, 그것 때문에 그 에너지가 없으면 겨울에 추워서 어떻게 살아요? 문명국가 국민들이 에너지 없이 살 수 있습니까? 이걸 푸틴은 노리고 전쟁을 일으켜서 저것은 내가 일주일 최소 열흘이면 먹을 수 있다 했는데 그게 일 년 이렇게 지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심각한 피해를 입은 나라는 우크라이나이겠지만 소련 푸틴도 러시아 푸틴도 내가 보기에 오래가지 못합니다. 결국은 지금 국민들이 거의 칠십만 명이 죽었는데 백만이라는 소, 소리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 우리가 기도하면서 앞으로 나아가야만 하겠다. 이런 말씀을 제가 아, 드립니다. 세 번째 시사, 아, 그 중국의 문제인데요. 중국이 북한을 두둔했습니다. 많이 두둔했죠. 그러면서 지금까지 뭐 어떻게 두둔했냐? 이 북한이 하는 우려, 이것은 합리적 우려다. 아, 남쪽에서 미군이 쳐들어올 것 같고 그러는데, 아, 자기들 국가 안전보장을 위해서 아, 저렇게 핵실험도 하고 또 에스엘비엠도 발사를 하고 대륙간 탄도탄 시험도 하고, 이건 다 합리적 우려 때문에 북한이 저런 거 아니냐. 그러므로 북한의 저런 모든 행동은 다 자기 생존을 위한 합리적 우려이기 때문에 이 점도 미국이나 대한민국도 유념해 주기 바란다. 이것이 지금까지의 시진핑의 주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소련으로 군대를 보냈습니다. 만 천 명이라고 그러는데 일설에 의하면 이만 명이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오백 명이 우리 청년들이 죽었어요. 이거 확인했어요. 더 죽었을 겁니다, 아마. 우리 북한 청년들, 애뜬 십팔 세, 이십 세 얘들이 뭘 합니까? 키는 보면 중학생보다 더 작아요. 못 먹어가지고 죽었어요. 확인된 것이 오백 명이에요. 우리 중화인민공화국의 국익을 해치는 어떤 행위도 용서치 않는다. 그냥 동문서답을 했어요. 그다음에 그런 답변을 했다. 이런 걸 볼 때 결국 북한도 얼마 오래가지는 못한, 내가 이제 이렇게 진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얼마 전에 제가 시사 예, 토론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하셨을 거예요. 결국은 이스라엘이 이길 거다. 그 이유는 이렇다. 이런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결국 어 뭐 제가 무슨 예견하는 점쟁이는 아닙니다만은 결국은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이란이 <clears throat> 아주 쑥대밭이 됐어요. 폭탄이 거의 다 팔십 퍼센트가 망가졌어요. 그리고 그쪽에 미사일 기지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망가졌어요. 헤즈볼라는 구십 퍼센트가 일망타진됐어요. 이제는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트럼프한테 좀 잘 보여주기도 그런 이유도 있고 그래서 막 휴전을 선언했고, 그 신와르가 도망갈 때 동영상이 있고 자기 아내가 뒤따라가는 동영상이 있어요. 그런데 그 아내가 뭘 가지고 왔냐? 에르메스 백을 가지고 도망가해 봤어요. 여러분, 그 백이 얼마짜리인지 아십니까? 삼만 이천 달러입니다. 이게 권력의 속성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와중에서도 자기들을 챙길 것, 사치할 것 다 하는 게 바로 권력자들의 속성이에요. 우리 김주애, 김일성 딸이 한 입고 있는 옷 한번 보세요. 그게 그거요, 만 오천 달러짜리예요. 김주애. 그리고 김여정이가, 김여정이는 많이 조심하는 것 같아요. 언론에 많이 노출이 되고 서방 언론도 예의주시라니까. 그리고 김정은이가 입고 있는 옷 있죠? 그게 삼만 달러짜리예요. 그게. 그걸 우리가 풍선으로 계속 날리는 거예요. 이게 신경질이 나는 거야. 북한 주민들이 하루 세 끼가 아니라 한 끼 먹을까 말까 하는 북한 주민들이 김정은이가 입고 있는 그 가죽 잠바 이런 것들이 이만 달러, 삼만 달러짜리라고 이렇게 대북 풍선으로 알려주면, 그래도 아무리 권력에 억압받는 북한 주민이라 한다 하더라도 그건 사람이 아닙니까? 배알 없습니까? 이게 우리가 노리는 건데 민주당이 풍선을 못 날리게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폐 일어나고 우리 장로는 군림하는 자리가 아니라 봉사하고 봉헌하는 자리인데 쉽게 얘기합시다. 수난의 시대가 왔을 때 맨 앞장서서 순교의 순서가 장로부터 죽습니다. 그 다음에 권사 죽고 집사 죽습니다. 우리는 죽음의 맨 앞장서는, 순교의 앞장서는 자리이니 너무 공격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교회 성도로서 이 나라를 지키는데 최전선에 서야 되고 그게 우리 대장연의 역할이 돼야 되겠다. 우리 대장연은 정말 큰 뜻을 품고 우리가 만들었어요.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셔서 우리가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리라고 저는 반드시 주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와서 함께 손잡고 이 나라 지키는 데 앞장서야 되겠다. 기도로부터 시작된 대한민국, 유일하게 정식으로 기도로부터 시작된 나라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대한민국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 열심히 함께 투쟁합시다. 감사합니다.